모시고 안녕하십니까? 항상 천도 말씀을 전할 제가 이제 세 번째인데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직 이제 입도한 지 9개월밖에 안 된 햇병아리가 뭘 안다고 천도 말씀을 전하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전도 읽고 공부를 하면서 궁금한 거나 제가 느꼈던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공부가 부족하고 도력이 짧아서 그냥 제가 생활 중에 느꼈던 걸 전하고자 합니다. 입도하면서 하기 전에 수운 선생의 일대기인 도원기서를 제가 먼저 봤어요. 도원기서. 근데 보면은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수운 선생이 태어나서부터 위대하신 분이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재가녀의 자식으로 사회에 억눌림을 갖고 있는 그냥 한 동네의 필부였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다가 집에 불이 홀딱 나갖고 20살 때 처갓집으로 가거든요. 처갓집. 이렇게 막 짐 이렇게 바리바리 싸고 갈 적에 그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 심정이. 예? 망해갖고 처갓집에 가는데 뒤에서 수근수근 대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이제 10년째 주위천을 떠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아, 수운 선생님도 나하고 별반 비슷한 필부였었구나. 이제 도를 받아갖고 큰 깨달음을 얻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큰 가르침을 주셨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입도하기 이전의 삶은 제가 88년도에 대한투자신탁이라는 여의도의 증권가의 투자신탁에서 입사했습니다. 그때의 삶은 돈이 인격이었어요. 돈이. 이게 돈을 장사하는 데니까 돈이 인격이고 돈이 정의였습니다. 그런 삶에서 살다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피폐해지겠어요. 돈이 인격이야. 돈 많은 사람은 thank you, thank you 무조건 옳은 거야. 그런 시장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퇴사하고 나서 그 삶을 이제 좀 고생을 하면서 그런 삶 속에서 막 타인의 말을 무시하고 이 천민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냥 돈이 최고인 줄 알고 돈만이 정인지 알고 그런 세월을 쭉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헤매다가 어떤 도를 갈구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교회는 오래 다녔죠. 태어나서 모태신앙이니까. 그러다 이제 아, 이거 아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유일신은 폭력이다. 교회에서 말하는 유일신 신앙은 폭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도를 찾던 중 이제 도원기서 읽고 동경대전 읽고 용담유사 읽고 그러다가 포덕 166년 3월 24일 날 그 서울 교구장님 명함 정윤택 교구장님을 만나서 그때 이제 요 책을 선물 받고 그때 이제 천도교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도식을 9시에 우리가 기도식 하라고 그러잖아요. 기도식. 저한테는 기도식이 제 삶의 중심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입도해서 뭐 주문하라는데 주문이 뭔 뜻인지도 모르고 뭐 그냥 입술에 뭐 지기금기 원인 뜻도 모르고 그냥 방향을 잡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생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뭐 계속 이제 교회 다니는 습관이 있으니까 매주 주일 거의 빠지지 않고 매일 나오다가 우리 교구장님이, 강영환 교구장님이 이제 의창수도원에 수련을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수련을. 그래서 그때 참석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원장님이 저한테 권하시기를 초학 주문을 한번 해봐라 그러더라고요. 위천주 고화정 영세불망 만사이. 그래서 그걸 집에서 하기 시작했어요. 그 뜻을 딱 새기면서. 아, 그래서 이게 초학주, 아, 맞구나. 내가 동학에 처음 입도를 했으니까 그걸 해야 되는구나. 분명히 대신사님께서 초학주문, 강령주문, 본주문 해놨을 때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래갖고 날짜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11월 10일서부터 포덕 166년 11월 10일서부터 기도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기도식. 청소봉정으로 이렇게 떠서 그때는 뭐 받침도 없이 그냥 조그마한 택자 해놓고 위천주 고화정 영세불망 만사위 이렇게 했습니다. 105번을. 근데 이제 처음에 하는 거니까 막 잡념이 엄청 들어와요. 이렇게 위천주 고화정 하면 그것만 주문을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삼성전자 얼마에 끝났지? 아, 오늘 무슨, 뭐 그런 잡념이 엄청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그래도 뭐 그냥 105자 할 때까지 계속 주문을 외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하는데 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105자 주문했는데. 그러다 어떤 날 이렇게 위천주 고화정 이렇게 어떤 틀도 없었죠. 그냥 막 처음 하는 거니까. 근데 그 초학 주문하고 한 2, 3일 후인가 위천주 고화정 이렇게 주문을 외는데 갑자기 뭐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뜨거운 기운이, 뜨거운 기운이. 그래서 아, 이거 그 말로만 듣던 강한가 뭐 강령인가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12월 30일까지 하고 포독 167년서부터는 강령주문 본주문을 해야겠다. 그때 막 설레면서 1월 1일서부터 다시 즉위금지 원유대강 시천주조화정 그걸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어느 정도 틀을 좀 잡았어요. 쟁반도 이제 하고 이렇게 하고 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 틀을 제 기도식에 대한 틀을 잡았습니다. 근데 또 본주문 하는데 또 그때는 또 반대로 어디서 서늘한 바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방문 꼭 닫고 하는데 그런 적이 두 번 있었습니다. 너무 막 강렬한 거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냥 아 그랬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강령주문하고 본주문 할 때도 잡념은 엄청 들어옵니다. 즉위금지 원유대강 막 할 때도 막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막 눈을 떠서 했다가 눈을 감아 했다가 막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쭉 세월이 흘렸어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잡념이 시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계속 제가 집중을 하고 학문도 읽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잡념이라는 게 좀 많이 좀 이렇게 사라지고 그 진짜 주문에만 집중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9시쯤, 이제 9시 뭐쯤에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청수를 이렇게 떠서 생수로 떠서 딱 갖다 놓고 이제 신고를 하는 거죠. 하늘님, 스승님, 청수를 정성된 마음으로 봉전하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 기도식에 대도의 기운이 저를 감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고 주문을 105자 주문을 하고 경전을 잠깐 이렇게 봉독을 합니다. 근데 이제 경전을 할 적에 이렇게 한글로도 읽는데 요즘 제가 독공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그 원문 있지 않습니까? 원문? 원문으로 한번 읽어요. 먼저 원문으로. 그 한문 글자로 이렇게 독공 이불 성자 미지유아이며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한자를 갖다 이렇게 조금 써가면서 그래놓고서 이제 해석판을 보고 그러는데 이렇게 원문을 갖다 한자를 읽으니까 조금 더 저한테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 끝나고 나서 백의자 주문을 해서 다시 신고를 할 적에 항상 어떤 걸 갖다 빼놓지 않냐면 하늘님의 도와 스승님의 가르침 그리고 저의 행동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항상 합니다. 하나님 도와 가르침과 제 행동, 그게 합치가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처음에 이제 시작할 적에 그걸 빠뜨렸는데, 처음에 이제 청수를 갖다 조그마한 탁자에 놓고 여기 105 주문 그걸 딱 잡고 처음에 시작할 적에 청수 뚜껑 열기 전에 그 호흡을 좀 길게 합니다. 3초 들이마시고 7초 내뱉고, 3초 들이마시고 7초 내뱉고, 그거 한 3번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청수 뚜껑 열고 신고하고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런 식으로 좀 몇 개월 생활하다 보니까 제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은 이제 9시쯤 내가 방으로 들어가서 한 20분 있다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기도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 이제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청소 끝나고 나서 한 모금 마십니다. 이 한 모금 마실 적에 그땐 또 어떻게 기도하냐면은 제가 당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고 일어나서 혈당을 재면은 200이 항상 넘고 300이 넘을 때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 인슐린도 맞고 그런데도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 청소를 갖다가 이제 다 끝나고 청수를 마시면서 하늘님의 정기를 담는 내 몸이 건강하게 당도 많이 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면서 청수를 한 잔 이렇게 마십니다. 근데 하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냐면은 마시고 나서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막 뛰게 막 달리고 싶은 거예요. 어디 동네에. 그렇게 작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지금 제가 그 기도식에서 느꼈던 거라든지 뭐 뜨겁고 차갑고 그거는 언제나 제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그 생각이고 개인적인 체험입니다. 그러니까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우리 동로님들하고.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신고할 적에 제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생각은 하되 행하지 않는 게으름이 있어요. 아, 내가 내일 뭘 해야겠다 생각은 해. 근데 행하지 않아. 그런 게 저한테 큰 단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쉬운 예로 운동을 해야겠다. 내일서부터 조깅을 해야겠다 그러면 인터벌이 깁니다. 아, 운동화를 좀 사고 코스를 <laughs> 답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인터벌이 길어요. 근데 또 하늘님이 어떻게 좀 그냥 해라. 그냥 아무 신발이나 신고 나가라. 그런 작용을 갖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늘님은 나한테 그런 식으로 작용하시는구나. 그리고 또 이제 신고할 적에 제가 기독교에서 건너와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삶에서 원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나 뭐 저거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저는 그거 교회 다닐 적에 이렇게 기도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저는 우리 하늘님한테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틀렸는지 모르겠지만 쉬운 예로, 아, 하늘님 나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하늘님 저 경제적으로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실수 없이 수익을 나게 해주십시오. 그걸 신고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런 생활을 갖다 지금 뭐 한 11월, 11월 한 석 달, 3개월 정도 하니까 이제 체계가 잡히는 거예요. 제 기도식에. 그리고 오늘 여기 와서 우리 조남의 동도께서 할 적에 법문을 하시더라고요. 법문. 그래서 저는 오늘서부터 법문을 끼워 넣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고하고 법문 읽고 그 다음에 시천주 아니 즉위금기원이다. 그런 식으로 자꾸 제 기도식에 어떤 틀을 갖다 맞춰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삶은 어떻게 살 것인가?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경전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임사실천 10개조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임사실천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특히 금효잡하라. 맨 마지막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지럽고 복잡한 걸 피하라. 그렇게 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제 삶은 제가 하늘님을 모시고 아주 찬란하고 재밌게 살 것 같아요. 찬란하고. 예, 지금 우리 와이프를 올해 안에 여기 같이 오는 게 제 목표인데 와이프도 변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청소를 다 못 마시니까 남을 거 아닙니까? 한 모금 마시고 남으면 제가 탁자 앞에 이렇게 식탁 앞에 이렇게 그걸 부어놔요. 그럼 그거 마셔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사 지낸 물이라고 안 마시더라고. 당시 제사 지낸 물이라 안 마신다고. 우리 기독교 저희가 있어. 그러고 구태 삥 돌아서 싱크 저기 뭐야 정수기 물 떠먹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마셔요. 요즘은. 그게 제가 우리 안사람도 제 어떤 변화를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말투라든지 뭐 그런 거를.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당신은 한울님을 세 사람씩이나 모시고 사는데 왜 행동이 그따위고 그러냐고. 왜 맨날 베란다에 가서 담배 피고 그러냐고. 근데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제 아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 때나 밥 먹을 때 수운 선생이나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동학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수운 선생이 뭐 저저저. 집사람도 지금 마음이 좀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여튼 올해 안에 제가 우리 집사람과 같이 요 동두천 시일식을 갖다 모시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울님을 모시고 진짜 제 앞으로 남은 삶은 찬란하고 재밌게 살 겁니다. 여러 동동님들도 형제들처럼 진짜 재밌게 살 겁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제 천도 말씀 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욕심은 좀 여러 가지 계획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앞으로 천도 말씀 되면 제가 기회가 되면 우리 동동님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그런 걸 갖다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